음, 지난주 목요일 날에는 예, 수능 시험이 있었지요. 예, 전국의 고삼 학생들이 예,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을 최대한 발휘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마 고삼 학생을 둔 부모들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간절하게 기도드렸을 것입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부모의 그 심정에 대해서 좀 느껴지는데요. 저도 고삼 그 딸을 뒀던 그 아빠지 않습니까? 저희 딸은 저는 대학 다니고 있는데, 어, 부모란 자식이 잘 되기를 참 바라지요. 예. 부모가 되어서 이렇게 자녀들을 키우면서 살아보니까 어, 자식이 잘 되는 것이 결국 부모에게는 인생의 낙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자녀를 두지 않은 분들에게는 나름의 그러한 삶의 목적들이 있지요. 어, 뭐 가족을 위해서 살아가기도 하지요. 우리가 그 영화 보게 되면 그 유명한 영화 한 편 있지 않습니까? 국제시장이지요. 그 영화 보게 되면 주인공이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까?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 세상에 어디 한둘이겠습니까? 이 가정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완전히 바치는 그런 사람들 많지요. 또 그런가 하면 자기 자신의 그러한 꿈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처럼 뭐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산다든지 아니면 가족을 위해서 또한 산다든지 아니면 자신의 꿈을 위해서 산다든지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데 어, 아주 특별한 사람들은요, 정말 놀라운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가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성경에서 그러한 인물들을 몇 사람만 찾아본다라게 되면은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애굽의 왕자라는 최정상의 호화로운 삶을 다 뿌리치고, 예, 고난의 길을 걸어가지요. 광야의 삶을 걸어가지 않습니까? 어, 에스더라는 그 한 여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여성이지요. 그 여성은요, 왕의 아내입니다. 왕후예요. 얼마나 멋있는 인생입니까? 그처럼 높은 삶의 자리에 있는 그 여인이 자신의 그 동족이 어마어마한 대재앙에 직면했다는 사실을 알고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각오를 가지고 디아스파, 디아, 그, 디아스포라로 살아가고 있는 그 유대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지 않습니까? 남편에게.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 타인을 위해서 자신을 완전히 기꺼이 드리는 놀라운 모습이지요. 바울을 보게 되면은요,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여러 차례 감옥에 갇혔으며 심지어 마지막에는 참수당하기까지 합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나와 아니면 나의 자식과 아니면 나의 가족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에 자신의 생애를 바쳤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 보시면요. 그러므로 이방 사람 여러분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갇힌 몸이 된 나 바울이 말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유는 말씀에서도 발견되듯이 이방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기 때문이에요. 자, 바울은 유대인이지요. 유대인에게는 자신들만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라는 이러한 선민의식이 굉장히 짙게 배어 있습니다. 자신들만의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이러한 우월감이 유대인들에게는 꽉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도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러한 유대인들 가운데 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 믿고 나서 보니까 큰 걸 깨달았어요. 예. 이방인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심으로써 이방인들도 아브라함의 자손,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을 바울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이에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된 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예. 헬라인 하게 되면 이방인이지요. 유대인 아닙니다. 근데 그들도 예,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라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바울이 이렇게 말하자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여러분, 바울은요, 이방 사람들에게 당신들도 예수 믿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라면서 이 복음을 전하자 유대인들이 그를요 박해했습니다. 그가 받은 고초에 대해서 바울이 직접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으며 유대인들에게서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으며 세 번 태장을 맞고 한 번 돌로 맞았다, 이렇게 본인이 직접 말합니다. 바울의 고통은 로마의 감옥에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는 그 순간에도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진정 바울이야말로 인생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예, 자신을 온전히 바친 훌륭한 사도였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요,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삶으로. 여러분, 내 자식이나 내 가족만 잘 되기만을 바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바울은 삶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삶으로. 복음은 삶으로 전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렇게 그 고통을 이겨내는 그 자신의 그 삶을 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내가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내 삶을 살았던 것처럼 너희들은 나를 본받아라. 이렇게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 살았던 바울을 보면서 우리 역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의 삶의 목적이 복음 전도였듯이 우리 삶의 목적도 복음 전도가 되어야 합니다. 어, 당신은 무엇을 위해 삽니까? 뭐 이런 질문 살다 보게 되면 종종 듣게 되지요. 그때마다 아이 뭐 자식을 위해서 삽니다. 아니면 내 꿈을 위해서, 내 인생을 위해서 삽니다. 이렇게 답변하기보다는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삽니다. 이것이 나의 삶의 목적이에요. 이렇게 정말 멋있게 답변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바울처럼 복음 전도의 삶을 살려면 대가를 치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복음 전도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바울의 삶에서도 찾아봤듯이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반드시 대가 치러야 합니다. 바울 시대에는 물리적 박해라는 이러한 대가를 치러야 했다면 오늘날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할까요? 최근에 출판된 책 어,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육을 보면 현대인들은 과거의 그 어느 때보다 더 꼼꼼히 물건의 가격을 검토해서 그 다음에 구매한다라고 합니다. 네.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제품의 재료비라든지 인건비라든지 브랜드 파워라든지 유통비라든지 등등을 다 이렇게 살펴보고 나서 가격이 합당하면 비로소 제품을 구입한다라고 합니다. 예. 전 책에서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물건 사본 적도 별로 없기 때문에 구매는 다 아내가 하거든요. 저는 이런 물가를 잘 모릅니다. 물건 사는 것도 잘 몰라요. 부르면 부른 대로 주고 그냥 사곤 했는데 현 시대인들은 물건 살 때 꼼꼼하게 체크해가지고 산다라는 것이지요. 뭐 예전에도 꼼꼼하게 제품 가격을 살펴보고 샀겠지만 지금 시대, 즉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온 사람들의 삶의 이런 모습을 살펴보니까 이 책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어느 때보다 더 꼼꼼하게 손해볼세라 이해 타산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살펴본 다음에 물건을 구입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제품 구매 기술이 신앙인의 삶에까지 파고들까 봐 좀 걱정이 듭니다. 단순히 물건을 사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꼼꼼하게 타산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까지 파고들까 봐 우려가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이해 타산을 세우고 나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인해 나에게 피해가 당할 것을 예, 기꺼이 감수할 때 그때 복음이 전파돼요. 그래서 복음 전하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의 삶에서 이해 타산을 밝히면서 나에게 피해가 있을세라 이렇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피해를 어떻게 기꺼이 감수하면서 손해보더라도 감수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들이 있어요. 그 가운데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삶에서는 어떤 모습들이 발견되고 있는지 좀 살펴보면 좋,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물건을 사는데 이에 타산을 세우는 것은 지혜롭고 바람직한 행동입니다. 하지만 그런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복음전도의 삶을 살려면 어느 정도 손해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누군가를 위해 수고로운 대가를 치러야 한다면 기꺼이 치르면서 살아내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 수요 기도회 때 전해드렸습니다만 어, 구약 성경에 참 아름다운 여인인 리브가를 떠올려 보십시오. 리브가. 이 여인이요, 우물가에 내려가서 물 한 동이 딱 깃고 올라오다가 한 노인을 만나는데 노인이 나에게 물 좀 마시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러자 노인에게 물을 따라주지요. 그리고 나서 놀라운 행동합니다. 노인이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노인이 가지고 있는 물의 열 마리나 되는 낙타에게 내가 물을 어, 떠줘도 되는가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자원하여서 낙타 열 마리에게 물을 떠줍니다. 배불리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물을 떠주지요. 굉장히 멋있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나그네를 존중하는 마음이 발견되고요, 목말라 하는 가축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여인의 행동에서 비쳐나고 있습니다. 이런 섬김의 자세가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에 타산을 밝히는 사람들은요, 그런 행동할 수가 없어요. 극상해봤자 나그네에게 물 한 잔 떠줄 수는 있겠지요. 하지만 그 옆에 있는 그 목말라 하는 낙타들에게, 물에 열 마리나 되는 낙타들에게, 예, 그들이 배불러 할 때까지 물을 날라다 준다? 예. 그런 일 일어날 수가 없죠. 이에 타산이 밝은 사람들은 그렇게 헌신적인 삶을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행동은요, 참 리브가에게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복음 전도의 삶을 살려면 자기 헌신을 기꺼이 여러분들께서 감수해야 한다. 마음에 잘 새기시길 바랍니다. 바울이 이런 삶의 선두에 서 있었지요. 자, 다음으로 겸손한 인격을 갖춰야 합니다. 이 겸손한 인격은 불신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예, 흘러보내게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겸손해야 하며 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감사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경험했다는 것은 그분에 대한 무한한 감사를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감사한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는가 하면 겸손해지게 되고요, 낮아지게 됩니다.
몸에 배어요, 그런 인격이. 그래서 겸손한 인격의 삶을 살아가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해야 할 때 우리의 삶에서는 겸손이 흘러난다는 사실 잘 기억합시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범사에 감사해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데, 범사에 감사하게 되면은 자연히 우리 삶에서는 이 겸손이 계속 계속 흘러나오게 되지요. 낮아짐의 모습, 감사하는 모습 흘러나오게 되지요. 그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향기가 피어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지요. 고린도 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런 향기가 피어나길 바랍니다. 야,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참 아름답구나. 너무 따뜻하구나. 그 향기를 세상의 불신자들이 느끼게 되면은 그들이 복음에 대해서 마음을 열까요? 닫을까요? 당연히 마음을 열지요. 예, 아름다운 향기니까. 사도 바울이 보여준 헌신의 삶에서도 이와 같은 겸손의 향기가 풍겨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절부터 칠 절에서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의 비밀에 대해서 전해줍니다. 그 비밀의 내용인즉 이방 사람들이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 사람들과 공동 상속자가 되고 함께 한 몸이 되고 약속을 함께 가지는 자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방 사람이나 유대인이나 똑같이 한 몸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이 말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다는 것이에요. 그 내용이에요. 내가 깨달은 비밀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것이다. 이 내용을 나는 너희들에게 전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바울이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면서 내가 전하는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그들에게 전하면서 그가요, 나는 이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다라고 말합니다. 일꾼이다. 여러분, 일꾼이라는 헬라어는요, 디아코노스인데 하인을 가리킵니다. 하인, 고용인을 가리켜요.
대단히 벼슬을 가지고 있는 높은 사람이다 라고 바울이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이 아니지요. 나는 별 볼일 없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나는 주인도 아니고 주인을 섬기는 나는 디아코노스, 난 하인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낮아짐의 모습이 발견되지 않습니까? 이 겸손한 모습이지요. 그리스도인의 향기지요. 이런 모습을 쫙 보여주면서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통하여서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그 이방 땅에 소아시아, 유럽을 향하여서 교회들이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 중에 한 교회가 에베소 교회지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복음 전도를 영광의 사명으로 삼고 최선을 다한 바울의 삶의 한 부분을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바울을 본받아 복음 전도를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하나님을 더욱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